고양이 입장에서 보면 갑자기 납치를 당해서 자기 영역 밖으로 잡혀왔는데 나보다 몸집이 10배는 큰 동물이 나를 억지로 꺼내려 한다고 상상해보세요. 너무 무섭지 않을까요? 이동장에서 아이를 강제로 꺼내는 과정에서 이동장 트라우마가 생기는 건 물론 이동장 사용을 위해 안정제를 먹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위로 열리는 이동장이라면 오이구 예뻐라. 편안한 진료는 물론 아이들이 다칠 일도 공포에 떨 일도 없겠죠. 혹시 모를 안전사고 예방, 튼튼한 바닥 지지대. 이제 병원도 마음 놓고 가자. 옥희독희.